딱 1분 동안 빠르게 어제의 화제를 알려주는 딱 1분. 어제 뭐가 터졌는지 궁금해? 세상 핫한 화제 1분 안에 싹 다 알려줄게. 교촌치킨 배민 요기요만 판다. 쿠팡이츠와 요기요는 완전 철수한다는데. 배민과 배민 온리 협약으로 중개수수료 낮추고 점주 부담 덜게. 교촌 1분기 매출 1246억, 전년 대비 10% 뛴 덕에 배민이 적극 포섭한 거라는 분석. 쿠팡이츠 요기요 빠진 틈타 배민 독주 가능성? 네티즌들은 배달비 치킨값만 더 오를까 걱정이라며 불안하다. 지하철 5호선 방화범 살인미수 혐의 추가. 2025년 5월 31일 서울 지하철 5호선 여의나루마포역 구간에서 60대 원모씨가 휘발유 뿌리고 불을 질러 23명 부상, 129명 현장 체류. 원씨는 이혼 소송 불만으로 범행 6.8억 재산 분할 억울하다며 공론화 의도 밝혔다. 처벌? 무기징역 가능성까지. 네티즌 반응들은 일부는 사이코패스 검사 결과 기다려본다며 원씨의 심리상태 주목. 공공안전 위협한 범죄에 강력 처벌해야. 가 대세 의견. 또 이런 일 없게 해주세요. 카카오모빌리티 여름해변 지도 공개. 카카오모빌리티가 6월 25일 한국관광공사와 콜라보해 가볼만할지도 여름해변편 런칭했다는데. 올여름 흠뻑쇼 필수. 라며 기대감 폭발. 카카오내비 데이터로 분석한 2024년 여름휴가철 7, 8월 인기 해변 27곳 공개했다. 나도 여름휴가 계획 짜기 귀찮았는데 이걸로 가볼 거야. 20대 여성 성폭행 혐의로 긴급체포 25기 영철 SNS 돌연 비공개. 6월 21일 새벽에 마포구 주차장에서 20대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 준강간로 30대 박재홍 25기 영철이 긴급 체포됐다. 개인 계정이 비공개로 전환돼 관심을 모으고 있다. 또 나는 솔로 제작진은 해당 출연자를 최대한 편집 및 삭제하겠다고 알렸다는데. 방송에서 옥순이랑 잘 맞는 줄 알았는데라며 실망. SNS 비공개한 거 보면 심증 굳어지네.